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대전 용문동의 KCC건설에서 씨엘리오 스위첸을 11월 분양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이 씨엘리오 스위첸의 조감도인데 그 사업 규모를 살펴보면 위치는 대전 용문동이고 규모가 지하 6층에서 지상 최고 40층 두 개 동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 아파트 146세대와 오피스텔 98실이 공급됩니다. 아파트 146가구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81에서 83제곱평방미터로 구성되고 오피스텔 92실은 전용 면적 59제곱평방미터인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100실 미만이기 때문에 전매가 가능하게 공급이 됩니다. 그 현장 위치를 살펴보면 대전 청약대기자분들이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용문 1, 2, 3구역이 이 위치고, 용문 1, 2, 3구역의 대각선 방향으로 용문역에서 가까운 위치이면서 카톨릭병원 바로 옆에 씨엘리오 스위첸 현장 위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변 지역을 보시면 대각선 쪽이 용문 1, 2, 3구역이고 롯데백화점이 인근에 있고 탄방 1구역 숭어리샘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이 용문동 같은 경우는 둔산생활권이랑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이 유등천을 건너게 되면 최근에 이제 분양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선화동, 목동, 용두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이 이제 현장 사진인데 이쪽 위치가 이제 용문역이고 용문역에서 가까운 위치에 현재 이제 현장 부지에는 펜스만 쳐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씨엘리오 스위첸의 가장 큰 장점은 용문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두 번째는 인근에 롯데백화점이나 홈플러스 같이 편리한 이제 생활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는 지역이고, 그리고 용문 1, 2, 3구역이나 숭어리샘 같이 대규모 주거 재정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과 가까운 위치에 현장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KCC 건설만의 특화 설계가 도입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씨엘리오 스위첸 같은 경우는 위치 자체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단지 자체가 소규모 단지입니다. 대지 면적 자체도 약 900평 정도 되고 동도 두 개 동으로 구성되는 소규모 단지입니다. 대전에 이제 청약대기자분들이 가장 많이 기다리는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가 용문 1, 2, 3구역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용문 1, 2, 3구역은 11월에 이제 분양 예정이란 말이 나왔었는데 아직까진 구체적인 일정이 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씨엘리오 스위첸 같은 경우는 용문 1, 2, 3구역에 당첨되기 어려운 청약가점이 얕으신 분들이나 젊은 층 세대에게 대체제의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용문 1, 2, 3구역 같은 경우는 대지나 규모면에서 확연하게 대단지 아파트 단지입니다.
용문 1, 2, 3구역의 용문 더샵 리슈빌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만 55,000평에 달합니다. 그리고 지하 3층에서 지상 33층 총 3개 단지 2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세대수가 2763세대이고 일반 공급으로도 1962세대가 공급 예정입니다. 특히 가장 인기가 많은 84- 같은 경우도 일반 공급으로 1630가구가 예정되어 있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분양가 협의가 맞춰지고 분양이 이루어지게 되면 대규모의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는 단지인데 아직까지 일정이 안 나오고 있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씨엘리오 스위첸 같은 경우 11월 분양 예정이기 때문에 조만간 모집 공고가 나오게 되면 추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